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2차 방정식인데 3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5는 0. 자, 이걸 풀려면 일단 3x 제곱 마이너스 6x는 15. X가 있는 것들은 왼쪽에 남기고 숫자만 일로 보내는 거지. 그치? 그리고 3의 x제곱 마이너스 2x는 15 이렇게 적었지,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3으로 나눌까? 그게 낫다. 이거 지우고 3으로 다 나누자. 3으로 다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2x는 3, 1은 3, 3, 5, 15 이렇게 됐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2 반의 제곱이 더해지거든. 그러니까 더하기 1을 하면 되지. 그러니까 5에다가 여기도 더하기 1 하니까 여기 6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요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고 여긴 6이 되지. 그 다음은 쉽지. 그 다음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x 마이너스 1은 6은 그대로 있는데 요 2가 사라지면서 흑 10을 남기지. 그래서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 되는 거지.